오늘은 몰래 고양이에게 간식을 주고 왔어요. 안녕하세요. 그리새입니다. 저는 고양이를 키운 적이 있어요. 아주 사랑스럽고 애교쟁이였지요. <laughs> 하지만 그 아이를 끝까지 지켜주지 못한 기억이 있어요. 그 이후로는 다시 키우지 않게 됐어요. 옷에 남은 털보다 마음에 남은 미안함이 더 오래 가더라고요. 그런데요, 산책을 하다 보면 동네 길고양이들을 마주쳐요. 하나 둘 조심스럽게 다가와서 저를 바라보는데 그 눈빛이 어찌나 예쁜지 몰라요. <laughs> 그래서 오늘 작은 멸치 간식을 챙겨 나왔어요. 멸치볶음을 하려고 손질하다가 남은 머리를 모아서요. 그냥 버리긴 아깝고 아이들이 생각났거든요. 요즘은 길고양이 많아진다고 마음 불편해하시는 분들도 계시잖아요. 그래서 더 조심스럽게 몰래 아이들 있는 골목에 다녀왔어요. 톡톡 떨어뜨려 주었더니 조용히 다가와서 먹더라고요. 아무 말도 없고 경계심은 그대로지만 한 입 두 입 먹는 그 모습이 참 예뻤어요. 맛있게 먹는 모습을 보니까 괜히 제가 다 고맙더라고요. 잘 먹어줘서 고맙고 오늘 하루 내 마음을 받아줘서 고맙고, 그래서 오늘은 그 마음을 그림으로 옮기면서 드로잉에 도움이 될 만한 팁을 알려드리려고 해요. 제가 지금 쓰고 있는 거는 4B가 아니고 9B예요. 마치 크레파스처럼 생겼죠? 그래서 이렇게 작은 부분은 하기가 조금 불편하긴 해요. 여러분, 선은 움직이는 마음이라고 생각해요. 선은 사실 단순히 선을 긋는다라는 게 아니라 그 선의 무게, 속도, 호흡, 감정이 함께 움직이는 거예요. 혹시 선 연습을 할 때 너무 딱딱하게 직선, 곡선으로 나누지 않나요? 오늘 제가 추천하고 싶은 선 연습은 강약 조절이에요. 선은 리듬이거든요. 멈추면 안 되고 조심하면 오히려 더 떨려요. 제가 드로잉이 많이 좋아졌던 때가 있는데요. 중학교 크로키 수업 때 미술 선생님께서 모델할 사람 하고 손을 들라고 했어요. 한 친구가 그리기 싫어서 저요 라고 나갔는데 선생님께서 교탁에 올라가라는 거예요. 친구는 편히 앉아 있을 수 있을 줄 알고 올라가는 순간 멈춰 라고 하셨어요. 우리는 폭소가 터졌고 크로키의 이해를 제대로 알게 됐어요.
그 이후로 선생님께서 크로키북에 30장만 그려라, 그러면 너희 실력이 좋아진다 하셨는데 진짜 그렇더라고요. 여러분도 30장 어떠신가요? <laughs> 한번 도전해 보세요, 여러분. 자, 고양이를 이렇게 대강 완성했어요. 그러면 제가 이번에는 강약선 연습하는 거를 알려드릴게요. 제가 지금 쓴 거는 9비이고 선을 흐리게도 하고 진하게도 하고 했는데 여러분은 9비가 보통은 없으실 거예요. 그래서 4비로 가르쳐 드릴게요. 가로선에 강, 야, 강, 야 이렇게 손가락 끝에다가 힘을 줬다가 풀었다가 줬다가 풀었다가 줬다가 이런 선 연습을 하면은 많이 도움이 돼요. 강, 야, 강, 야, 강. 우리가 파도를 그린다고 했을 때 같은 힘으로 이렇게 그리는 것보다 강약, 강약을 줘서 그리면 더 파도가 움직이는 것 같이 느껴지겠죠. 또 가로선 말고도 곡선도 마찬가지예요. 강약, 강약, 강약 하면서 끝까지 멈추지 말고 하는 연습을 해도 도움이 많이 돼요. 밑으로도 강약, 강약, 강약. 또 세로도 강약, 강약. 선을 이렇게 짧게 해봐도 좋고요. 여유가 된다면 길게 해보는 것도 도움이 많이 돼요. 그 다음은 동그라미를 강하게 흐리게, 강하게 흐리게, 강하게 흐리게, 강하게 흐리게. 다시 만날 때는 다시 힘을 살짝 줘서 만나는 지점이 차이가 안 나게 한쪽은 강하고 한쪽은 흐리게 연습해 주시면 좋고, 또 이렇게 눌렀다가 쭉 빼는 터치를 하시면 연필이 색 단계도 나오고 감각을 익히는데 좋아요. 의외로 이런 선을 쓸 일이 좀 많더라고요. 또 흐리게 보조선 그리듯이 원을 그리다가 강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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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약 이렇게 연습을 해보시는 것도 도움이 되고요. 방향도 틀어서 또 가로로 타원을 그려보는 것도 좋겠죠. 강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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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약 이런 식으로 한 10바퀴 정도 연습을 해보시면 도움이 많이 될 거예요.
이렇게 강약 강약 손가락 끝에다가 힘을 줬다 풀었다 하면 손 감각이 많이 좋아져요. 강하게 흐리게 강하게 흐리게. 이 곡선은 작게도 하고 종이가 크다면 크게 움직여서 해보는 것도 좋아요. 그 다음은 또 세로도 한번 해볼까요? 자, 저는 지금 종이가 작아서 이렇게 작게 할 수 있는데 여러분은 좀 큰 종이에다가 한번 해보세요. 제가 갖고 있는 거는 H, 4B, 또 6B 이렇게 있는데요. 보통 4B만으로도 충분히 연습이 가능해요. 그리고 또 이 9B에도 관심이 있으시면 가격이 그렇게 비싸지 않거든요. 하나씩 준비하시면 이렇게 넓은 면에 칠하거나 할 때 굉장히 재밌고 좋아요. 눌렀다가 힘을 풀어주고 또 강하게 눌렀다가 힘을 풀어주면서 이렇게 단계를 좀 내보기도 하고요. 또 눌렀다가 약간 세우면서 선으로 다시 이렇게 풀어서 하는 연습도 하고요. 같은 재료지만 다양하게 쓸 수 있겠죠. 여러분, 그림은 잘 그리는 것보다 잘 느끼는 게 중요해요. 감사합니다.